안녕하세요, 수경입니다. 오늘은 수채화 스케치 위에 채색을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전에 라이브 방송으로 제가 수채화 스케치를 굉장히 꼼꼼하게 했었잖아요. 그 위에 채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채색할 때 파란 하늘을 제가 잘 표현하기 위해서 마스킹을 한번 써볼 거고요. 마스킹 쓰면서 또 배경칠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준비물을 한번 챙겨봤습니다. 준비물 경우에는 마스킹 액이 필요하고요. 이런 붓에 비누를 묻혀서 마스킹 액으로 마스킹할 부분을 좀 칠해줄 거고요. 푸른 하늘 배경으로 할 거여서 이 부분을 다 칠해버리면 이 파란색이랑 노란색이 섞여 보일 수 있으니까 나무 부분을 좀 마스킹을 하려고 합니다. 마스킹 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붓에다가 비누를 충분히 적셔주세요. 요거는 붓을 코팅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붓이 망가지지 않도록 비누에 거품을 묻혀주시고요. 이게 미끌미끌해서 잘 떼어지거든요. 마스킹이 굳으면은 고체로 변하기 때문에 딱딱하게 약간 연질의 고무 같은 걸로 변해요. 그래서 이렇게 씌워주시고 비누를. 마스킹 액은 약간만 롤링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약간 성분이 가라앉기 때문에, 그리고 코에다가 대시면 되게 냄새가 안 좋기 때문에 냄새를 맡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붓에 있는 물기, 요 부분에 물기 좀 닦아내시고, 마스킹 액에 겉에가 조금 굳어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잘 굳거든요. 빨리빨리 굳어요. 이런 식으로 걷어내시고, 이게 섞이면은 덩어리 져가지고 별로 안 좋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를 덩어리를 좀 걷어내겠습니다. 이렇게 묻히셔가지고 그냥 채색하듯이 똑같이 마스킹 해주시면 되는데요. 되도록이면 요 안에 꽉 채워질 수 있도록 약간 두껍게 발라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두껍게 바르면은 마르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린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차라리 두껍게 바르시고요. 헤어 드라이어로 말려주시면 되니까 건조 시간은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지금 스케치를 제가 되게 꼼꼼히 해놨기 때문에 채색도 최대한 좀 꼼꼼히 하려고 해요. 이렇게 해서 충분히 안 발라진 곳 없이, 이게 중간에 안 발라진 곳이 있으면 그 물감이 먹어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굉장히 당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마스킹액이 안 먹어 들어간 부분 없이 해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스킹액 처리하실 때도 사진 보고 하셨던 분들은 사진 꼼꼼히 보시면서 작업해 주시면 좋겠고요. 요 나무 가지도 지금 자작나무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요 부분도 하얀색이기 때문에 요 부분도 채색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꼼꼼히 마스킹을 해주시고요. 과연 저도 이렇게 마스킹을 많이 꾸덕꾸덕하게 해본 게 되게 오랜만이어서 어떻게 될지 되게 궁금해요. 자연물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꼼꼼히 하는 것도 되게 좋은데 자연물이기 때문에 또 자연스럽게 하는 것도 좋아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게 마스킹하고 나서 채색하고 난 다음에 뒤처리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나무 가지까지, 나무 둥치나 요 가지까지도 꼼꼼하게, 이게 되게 꼼꼼하게 칠하기가 되게 힘드네요. 붓을 더 작은 세필로 여러분들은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더 작은 세필을 써서, 저도 지금 갖고 있는 붓 중에서는 이게 제일 작은 붓이라 이걸 쓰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더 작은 세필을 쓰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안 발라진 곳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 안 발라진 곳 없이 되는지 한번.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마스킹이 끝났어요, 여러분. 물에다가 이렇게 요 붓을 헹궈주세요. 이런 식으로 헹궈주시면 요 붓에 마스킹이 싹 벗겨집니다. 붓이 잘못하면 망가지기 때문에 비누로 꼭 코팅을 해주세요. 되게 좋은 붓으로 사용을 하시면은 혹시 망가질 수가 있으니까 너무 좋은 붓을 사용하시기보다는 그냥 세필붓 같은 거 그런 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스킹액은 다 쓰시고 나서는 뚜껑을 꼭 밀폐를 해주셔야 이게 굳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마스킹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 쪽 부분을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은 요런 색감, 요 색감인 것 같아서 최대한 강하게 색을 풀어서, 색을 좀 강하게 쓰시는 게 포인트일 것 같아요. 만약에 변화를 주실 거면은 한 가지 색깔 정도 더, 코발트 블루라든지 울트라마린 요런 색감으로 변화를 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두 가지 색감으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색감을 칠해주시면은 마스킹 쪽은 색이 먹지 않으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위쪽 부분을 조금 더 색을 좀 강하게 칠해주시면서 이 상태로 해서 색감 좀 말려주시면 되겠는데, 지금 이게 면이다 보니까 색이 약간의 요런 면들이 좀 일어난 부분들은 오돌도돌한 그런 질감이 좀 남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다 마르고 난 다음에 조금 더 얇게 해가지고 한 번 더 채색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바르실 때는 조금 얇게 해서 바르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올릴게요. 또 이 상태로 또 한 번 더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건조가 됐으면은 이제 마스킹 지우개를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마스킹 된 부분을 떼내 주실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깔끔하게 마스킹이 떨어져 나가시는 거를 볼 수가 있죠. 네, 자, 깔끔하게 지워집니다. 싹 깔끔하게 떼지죠? 이렇게 되시면은 하늘 부분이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바닥에 풀 부분도 작업을 해주시는데, 풀은 황토 색감 사용하셔서 풀 부분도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토색 계열 사용하셔서 물기를 충분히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좋겠죠. 단순하게 일단은 먼저 초벌 칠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지금 밑에 부분 같은 경우는 백붓으로 해주셔도 되는데 사이사이를 좀 메꿔 나가시면서 작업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물을 좀 흥건히 해주시고, 물이 움직이는 느낌을 좀 살려주시면서 초벌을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채색을 먼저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 초벌이 다 칠해졌기 때문에 수채화 채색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자체 전체 색이 노란색하고 약간의 올리브색을 섞어주는 그런 색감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경우에는 그림 자체가 크지가 않기 때문에 부담 없이 좀 작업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전체 색을 만들어 주시고, 우리 나무 그려 가실 때 제가 많이 말씀드린 거, 물을 옮겨간다는 느낌으로 나무 잎과 나뭇잎 사이에 빈 공간들을 좀 만들어 주시면서 작업을 해주시면 훨씬 더 좋겠죠. 색을 막 너무 많이 변화를 주시려고 하기보다는 기본적인 색감을 먼저 통일감을 주시고 나서 변화를 주시는 게 효과적일 거예요. 초벌에서 색감 변화 주실 때는 너무 많이 색을 변화를 주시는 것보다는 노란색 내에서 색 변화를 주신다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이제 이쪽 나무 잎들이 완성이 됐고요. 왼쪽 나무 경우에는 조금 더 밝은 색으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빛이 왼쪽에서 들어오는 느낌이 좀 들어서 왼쪽 나무가 조금 더 밝아 보이거든요. 아, 오른쪽 이렇게 빛이 가운데서 들어오네요. 가운데서 빛이 들어오니까 요 가운데에 있는 요 부분과 요 부분, 이 가운데 부분을 조금 밝은 색감으로 작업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갈수록은 조금 더 어둡게 초벌을 표현해 주셔도 좋겠죠.
자, 약간의 올리브색을 조금 더 섞은 그런 색감으로 작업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벌해서 변화 주시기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색, 노란색으로 먼저 다 채색을 해주신 후에 작업을 또 들어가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변화 주시기 힘드신 경우에는 마른 후에 변화 주셔도 되니까 한 가지 색깔로만 작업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이 상태에서 조금 한 번 더 말려주시면 좋겠죠. 나뭇잎 색을 완전히 말리신 후에는 사이사이에 푸른색 부분을 조금 메꿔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약간 정교하게 푸른색이 들어있는 부분들을 조금 조금 이렇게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세밀한 수채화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얇은 붓을 사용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사이사이 하늘이 나뭇가지 사이로 비치는 부분들. 또 이게 너무 많이 하시면은 그 나뭇잎 숱이 너무 없어 보이니까 적당한 정도를 찾아가셔야 됩니다. 마스킹을 미처 하지 못했던 부분들에도 살짝살짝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신다는 생각으로 이 나뭇가지들의 굵기라든지 이런 거를 미세하게 담아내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은 이렇게 미세하게 먼저 작업을 해주시면 좋겠죠. 나무 가지들을 조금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항상 저 같은 경우에는 물감 볼 때는 이제 발색표를 통해서 먼저 보는데요. 어디에 무슨 색이 있는지를 좀 체크를 해주셔서 저는 이런 색감으로 이제 채색을 좀 해보려고 해요. 나뭇가지 색깔을. 그래서 이 부분 한번 선택을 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가지들은 여러분들 최대한 좀 디테일하게 작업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얇은 나뭇가지들이죠. 작은 면에서도 물기가 꽤 많도록 작업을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작은 작업들 하실 때는 작은 붓 이용해서 작업하시면 좋은데 굉장히 집중력도 많이 생기고 좋으실 거예요. 끝이 좀 뾰족한 붓을 사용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워낙 면이 작기 때문에 지금 그리고 있는 사이즈가 가로가 한 20cm, 세로는 한 15cm 이 정도 되는 사이즈거든요. 굉장히 나무들이 아주 작게 표현이 돼 있어요. 작은 사이즈로 작업을 하실 때는 굉장히 얇은 붓 이용하셔서 작업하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작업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나뭇가지들을 잘 그리시는 게 또 하나의 나무를 잘 그려 보이게 하는 팁이 될 거예요. 나무 부분은 이제 풀 부분을 조금 더 작업을 한 다음에 완성을 시키도록 할 건데, 풀 부분 경우에는 처음부터 디테일하게 가시면은 끝이 없어요. 배경붓으로 풀 질감을 먼저 만들어 주신 다음에 작업을 하시면 훨씬 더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는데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풀 질감은 역시 갈색 계열 톤으로 먼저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초 강좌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붓을 좀 갈라서 이런 식으로 갈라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풀질감을 표현을 하실 수가 있는데 너무 진하게 나오지 않도록 좀 하셔야 될 거예요. 휴지에다가 물기를 최대한 빼주신 후에 약간 마른 느낌의 풀질감을 좀 내볼 겁니다. 이런 식으로 풀 질감들도 좀 레이어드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약간 붉은기도 한번 넣어주시고 이렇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풀질감이 나오죠. burnt sienna나 이런 톤을 깔아주시면 좋겠죠. 이런 식으로 풀질감. 그래서 풀을 약간 불규칙하게 풀 전체를 풀 질감을 좀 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풀 질감이 너무 진하게 나왔다 할 경우에는 물을 살짝살짝 한 번씩 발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 풀 질감이 조금씩 뭉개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질감을 조금 뭉개뜨리는 느낌으로 작업을 해주시고 나서 이제 풀을 젖은 상태에서도 풀을 좀 그려주시고 또 마른 상태에서도 풀을 그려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위에다가 불규칙하게 풀을 그려주시는데 이게 그림자 방향 있죠? 그림자가 지금 요렇게 생기죠? 요런 식으로 생길 겁니다. 그 방향성을 따라서 풀을 좀 그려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작은 그림이라도 섬세하게 그리시려면 손이 많이 가요. 그래서 하루에 다 그리시려고 생각하시기보다 이틀이나 3일에 나눠서 여유 있게 그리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막 후딱 그리고 치운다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도 꼼꼼하게 여러분들이 시간 안배를 좀 잘 하셔가지고 작업하시면 훨씬 더 좋을 거예요. 풀 질감 요렇게 들어가시다 보면은 슬슬 말라가는 느낌 드실 거예요. 그래서 색감이 벗겨지지는 않도록 최대한 질감들을 표현해 주시고, 그 들판에 풍성한 그런 질감들이 표현이 되겠죠. 불규칙적으로 풀질감 넣어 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너무 한 방향으로만 풀질감 하시면 아무래도 좀 어색하게 되시기 때문에 좀 큰 풀 질감도 있고 작은 풀 질감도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방향을 바꾸고 또 겹쳐서 많이 칠해주시면은 자연스럽게 표현이 될 거예요. 대략적으로 풀에 대한 느낌이 마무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마무리로 나무까지 조금 더 그려주시면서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진한 색감톤 사용해가지고 작업을 해줄게요. 이런 사이사이에 나뭇가지들이 살짝살짝 보이는 거를 표현을 하시면 더 많이 퀄리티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간중간 나뭇가지 사이사이들에 하늘이 비쳐 보이는 부분들도 작업을 같이 해 들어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완성이 됐는데요. 이제 마스킹 테이프를 뜯으시면은 요 끝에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여백이 이렇게 깔끔하게 남으면서 보관하실 때 깔끔하게 보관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처음에 시작을 하실 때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꼭 해놓으시고 작업을 하시면 훨씬 더 완성도 있는 수채화로 마무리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떼볼게요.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배경이 깔끔하게 되니까 훨씬 더 완성도 있게 보이죠. 네, 오늘 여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이렇게 작은 스케치를 가지고 채색하는 방법을 좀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간단하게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마스킹 쓰시는 방법도 한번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수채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